자, 안녕하세요. 할군입니다. 한국 시리즈 기간 동안 댓글을 달아주신 23분 중에서 제가 이 두 분을 추첨해서 커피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기발한 커피 교환권 추첨을 해볼 텐데요. 제가 임의로 번호를 부여를 해서 그 번호에 해당되시는 분들에게 커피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무작위로 23분에게 번호를 부여하겠습니다. 자, 지금 3, 4, 4, 5, 6, 지금 왼손으로 쓰니까 쓰기가 힘드네요. 자, 그래서 오른손으로 바꿔서 7, 8, 9, 10, 자, 11, 12, 13, 14, 15, 자, 16, 자, 17, 18, 19, 자, 20, 21, 22, 23. 자, 이렇게 해서 자, 번호를 썼고요. 지금 현재 시각이 한국 시간으로 5시 14분입니다. 자, 제가 미리 써놓은 멘트를 제 친구들 단톡방에, 제 베스트 프렌드 단톡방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답장이 오는 대로 이 23분의 번호 두 분을 제가 추첨을 해달라고 했고, 과연 누가 당첨됐을지는 잠시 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군의 야구 마지막 한국 시리즈 이벤트 커피 교환권 당첨자 발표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톡을 보내자마자 바로 답장이 왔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발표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커피 교환권 당첨자는 바로 자, 첫 번째 당첨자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는 바로 플레이어 스타님입니다. 자, 플레이어 스타님 축하드립니다. 자, 플레이어 스타님. 자, 첫 번째 당첨자시고요. 플레이어 스타님께는 커피 교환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당첨자는 바로 hwani Y님이십니다. 자, hwani Y님께도 커피 교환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플레이어스타님과 hwani Y님께서는 수신 가능하신 이메일 주소를 아래 영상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제가 커피 교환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군의 야구 제가 3월 개막전부터 시작한 그런 컨텐츠였는데 이렇게 처음 시작 때는 8분밖에 없었던 이 채널이 무려 700분이 넘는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까지 써주시는 덕분에 이렇게 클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한 분 한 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내일부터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서 배구와 농구 그리고 축구까지 한번 예상을 하는 컨텐츠를 진행을 할 것 같고요. 또 제가 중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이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다는 음식 컨텐츠도 해보고 싶고, 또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같은 것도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간간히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두산의 우승으로 끝난 할군의 야구 시즌1은 끝이 났지만 앞으로 시즌2도 계속될 예정이니까 이 야구가 끝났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정말 앞으로도 할군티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